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용수입니다. 자, 머렐이 좀 설쳐되는 것 같습니다. 예, 다른 브랜드가 좀 잠잠하다 보니까 또 머렐이 또 모르겠어요. 예, 브랜드들 간에 뭐 서로 협약인지는 모르겠는데 한 브랜드가 좀 잠잠해지면 또 한 브랜드가 또 설치고. 자, 얘도 지금 나일론 2.5 레이어 소재를 적용시킨 이제 방풍 자켓입니다. 예, 기본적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방금 전에 제가 자, 여러가지 성능이 들어갔다고 말씀드렸죠. 예, 발수 기능이 이제 들어간 기본적인 자켓에서 2.5 레이어급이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방수를 또 하나 더 넣습니다. 예, 방수 투습을. 예, 2.5 레이어급 자켓인데 이거는 빨리빨리 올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빨리빨리 최대한 빨리 올려드리는데도 올려드리는 순간에도 계속 사이즈가 빠져나가고 있어요. 예, 분명히 제가 사이즈가 많지 않을 거라, 예, 뭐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은, 자, 디자인 색상 요렇고, 예, 한번 확인을 하시고요. 예, 조금 뭐 어찌 보면은 극과 극을 좀 달릴 수가 있어요. 하나는 좀 이렇게 light gray, 좀 하나는 좀 밝은 색상, 예, 하나는 블랙이라고 하지만은 이렇게 좀 프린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예, 조금 좀 이런 걸 선호하시는 분도 계실 테고요. 디자인 색상의 호불호가 좀 갈리기 때문에 이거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얘도 지금, 예, 제가 이거를 몇 시간 전에 이렇게 봤는데도 사이즈 다 있었어요. 사이즈가 다 있었는데 영상을 제작하고 또 제작하고, 예, 다시 또 이렇게 지금 블랙은 이제 95, 100밖에 안 남았고요. 자, 라이트 그레이 같은 경우는 95, 100, 110. 예, 라이트 그레이도 전 색상 다 있었어요. 근데 지금 뭐 사이즈가 빠져나가는데, 라이트 그레이 95, 100, 110. 예. 자, 블랙 같은 경우는 95, 100. 예, 요거밖에 없기 때문에 얘도 지금 머렐, JS214, 예, 머렐 JS214 치시면 되고요. 다른 곳이 지금 비싸요. 예, 다른 곳이 지금 땡처리를 하는데 다른 곳이 지금 JS214 코드 번호 좀 똑같이 들어가더라도 지금 4만원대, 5만원대 뭐 이렇게 3, 4, 5 들어가는데 지금 여기서 지금 27,000 단독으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 보니까 뭐 알고들 많이 구매를 하십니다. 네, JS214 치시고요. 하이브리드 머렐 하이브리드 방풍 자켓이라고 되어 있는데 2.5 레이어 급의 이제 나일론 소재를 사용해서 여기 지금 이제 자외선 차단, 향균, 발수, 방풍, 경량, 방수, 투습. 예. 자, 좋은 점이 이런 브랜드의 좋은 점이 있잖아요. 비브랜드에 비해서 이런 거 있죠. 봉제 불량, 원단 불량, 부자재 불량, 구입일로부터 1년 이내 무상수선, 이런 것들. 이런 게 브랜드에서 나오는 게 참 좋은 겁니다. 여긴 아예 이제 AS 안내를 친절하게, 코드, 전화번호까지 상세, AS 전화번호까지 상세 이렇게 해놓은 거. 이런 게 참 좋아요. 자, 해당 계절 봄, 여름. 보통 일단 뭐 간절기용 자켓이라고 하는데 여름에도 필수 요건으로 필요할 때가 많다고 말씀드렸어요. 뭐 갑작스러운 비바람, 벼락, 돌풍, 뭐 기후변화에 대처하기 좋은 자켓이니까 필요하신 분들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간에 지금 105가 빠져버렸습니다. 네. 라이트 그레이도 95, 100, 110, 네. 블랙도 95, 100. 전 사이즈 다 있었는데 깜짝같이 또 빠지고 있어요. 얘도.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편안한 휴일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